예, 지금 보시고 있는 나무가요, 석류나무입니다. 오늘은 석류나무가 입고가 되어서 그걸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고요. 오늘 입고되는 나무가 석류나무하고 이제 모과나무, 그리고 이제 복숭아, 백도 복숭아 나무가 이렇게 지금 오늘 입고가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이제 석류나무를 가식을 하고 있습니다. 또 안전하게 고객님들한테 보내드리기 위해서 지금 석류나무를 가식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석류나무에 대해서 또 오늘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석류가 여성분들한테 아주 좋다고 뭐 다들 알고 계시죠? 갱년기나 뭐 항산화 물질이 많아가지고 뭐 노화 방지라든가 뭐 여러 가지로 굉장히 뛰어난 또 효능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맛이 좋죠. 예, 뭐 그래서 남녀노소 모두 좋아하는 석류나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석류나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고요. 우선은 석류나무는 이게 뿌리는 천근성이에요. 깊이 내리는 뿌리가 아니고 조금 옆으로 이렇게 퍼지는 그런 이제 스타일의 나무 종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가뭄이나 태풍이나 이런 거에 약간 취약할 수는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거를 유념하셔 가지고 이제 재배를 하시면 되고요. 이제 묘목 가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매년 이제 석류 가격은요, 한 4,000원에서 5,000원 정도 형성이 됩니다. 근데 올해도 이제 상황을 보면 한 그 정도에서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 지금 상황이고요. 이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 4,000원에서 5,000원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석류는 이제 식재거리를 말씀드리면 3, 4m 정도 두시면 됩니다. 한 3m에서 왔다 갔다 전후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정도만 해도 충분히 식재거리로 충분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석류는 이제 한 10월 정도에 열매가 이제 익어가지고 이제 딸 수가 있어요. 숙기는 이제 10월 정도 보시면 되고, 이 슈퍼 석류는 과종이 좀 크죠. 일반 석류보다 굉장히 큽니다. 뭐 400g, 500g 이상 좀 크게 과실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일반 재래종 석류보다는 좀 가시도 적고요. 일찍 결실이 돼서 이제 기존의 이제 석류보다는 소득적인 면에서도 뭐 굉장히 좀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이제 다음에는 이제 모과나무가 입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모과나무도 한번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모과나무는 이제 추위에 좀 강한 수종입니다. 추위에 강해서 뭐 사과나 배처럼 이제 추위에 강해서 크게 동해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자생력이 좋아서 아주 잘 크는 그런 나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꽃은 5월 정도에 피고요. 이제 열매는 9월 하순이나 가을에 이제 노랗게 익어가지고 아주 향이 아주 좋은 그런 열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일반 재래종과 비교해서 지금 판매되고 있는 이 나무는요, 대과 그 왕모과입니다. 그래서 훨씬 알이 굵고 크죠. 그래서 뭐 인기가 많은 이제 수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열매 같은 거는 보통 뭐 모과 차나 뭐 건강식품, 뭐 한약재, 뭐 여러 가지 이제 활용을 많이 합니다. 그래가지고 뭐 수형이 또 좋아가지고 뭐 조경수나 분재용으로도 많이 사용하고요. 뭐 비타민 C라든가 유기산, 뭐 여러 가지 피로회복, 여러 가지 이제 기능이 아주 많은 그런 열매 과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올해 그래서 이제 모과나무 묘목 가격에 대해서 대략 이제 설명을 드리면요. 올해는 예년과 마찬가지로 접목 1년생을 이제 기준으로 했을 때 한 4,000원에서 5,000원 정도 지금 이제 묘목 시장에서 거래가 될 정도로 그 정도 가격으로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예, 작년하고 비슷하죠. 네, 다음에는 오늘 또 작업해서 입고된 묘목이 저 모과 옆에 복숭아가 보이죠? 예. 복숭아 나무는 요건 백도입니다. 백도. 이제 복숭아는 보통 백도 복숭아, 그리고 황도 복숭아, 천도 복숭아 이렇게 이제 크게 색깔이나 특징에 따라서 크게는 세 분류로 나눠요. 이제 뭐 품종을 따지자면 뭐 몇백 종류가 있는데 크게 이제 그렇게 과일의 특성에 따라서 세 종류로 나누고요. 지금 보시는 요 빨간 끈에 지금 가운데 있는 저 묘목은 백도라고 보시면 돼요. 아주 알도 크고 맛이 좋은 그런 백도 묘목입니다. 네, 올해 복숭아 묘목도요, 크게 예년하고 비슷하게 변동이 없고요. 한 5,000원에서 6,000원 정도 해서 이제 묘목 시장에서 지금 거래가 될 거로 예상을 해봅니다. 예, 오늘도 키움 묘목농원 열심히 지금 안전하게 배송을 위해서 이렇게 가시가고 물작업 하고 있고요. 내일부터는 조금 더 이제 바빠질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찍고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좀 또 졌잖아. 괜찮아? 그게 더 재밌지? 뭐?
안 흘렀는데 물을.
원래 그래. 다 고정시켜 놓으면 안 흘러나와.